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이한채 차장입니다. 오늘은 테라스에서 한번 시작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좋은 집입니다. 여러분들 복복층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한 채를 단독으로 쓰는 건 아닌데 세 개 층을 여러분들께서 다 쓰실 수 있는 굉장히 넓은 평형을 내 집으로 가질 수 있는 집이고요. 문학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빌라 단지 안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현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풀옵션으로 모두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 층부터 이 층, 삼 층 모든 공간 넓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다인 가족들 사시기에 가장 적절한 집이고요. 오늘 이쪽 테라스에서 시작하지만 기본적으로 보여드릴 집 바로 옆집이에요. 지금 요거 두 개 딱 남았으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 집, 저 집 바로 오셔가지고 비교하시면서 골라 잡으실 수 있고요. 분양가도 최초 분양가보다 굉장히 많이 낮아졌어요. 두 번째 분양가보다 한 오천만 원이 더 낮아져서 지금은 대출이 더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출 조건이 분양가가 낮아서 좋아졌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씨도 가깝게 있고요. 바로 뒤쪽에 숲세권 형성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사용하시고 기역자로 모두 길도 낮아 있고 주차도 이백 퍼센트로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앞선 소개 내용은 마치고요. 저는 일 층부터 한번 쭉 올라오면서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일 층부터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정말 정말 넓습니다. 지금 디귿자 형식이라고 뭐 말은 드리겠지만 주방이 너무 큽니다. 일단은 끝쪽부터 창문이 일단 주방 창이라고 좀 말하기가 좀 이상할 정도로 엄청나게 대형 창이 달려져 있고요. 그리고 지금 냉장고도 여기 들어가 오시는 거 모두 다 풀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고, 조리대 공간, 인덕션, 후드, 또 조리대 공간, 사각 싱크볼, 식기세척기까지 여기 아래쪽에 다 들어가져 있어서 굉장히 넓게 사용하시고, 여기 식탁자를 이용하셔도 되는데 지금 카메라 있는 공간까지 너무 커요. 식탁등도 달려져 있고 이렇게 사각 지금 라인 조명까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일 층 자리도 여러분들 충분히 거실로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전기 코드 이런 것들 많이 빠져 있으니까 그렇게 만들 수 있으니까 엄청나게 큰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일 층 이렇게 공용 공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뒤쪽에 보면 방도 엄청나게 큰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 정도 방 사이즈가 정말 나오기가 힘들어요. 네, 여기 무려 방 사이즈가 저기까지 오 미터입니다. 만약에 붙박이장 쓰시면은 정말 많은 집 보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침대도 뭐 세 개까지도 들어갈 정도로 패밀리 침대 쓰시는 분들도 좋아할 것 같고요. 아니면 일 층이고 복복층 모두 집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게스트룸으로 쓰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정말 엄청나게 큰 방 준비되어 있고 앞, 앞쪽은 또 저희 주차장 공간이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아주 이쁘게 잘 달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방들 만나봤고요. 뒤쪽으로 살짝 빠지게 되면 여기 뭐 신발장 공간 있는데 신발장 공간도 키 큰 걸로 한 다섯 개 준비되어 있고 템바보드 형식으로 뭐 대리석까지 정말 고급스럽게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계단 올라가는 길인데 이쪽 공간도 여러분들께서 뭐 충분히 어떤 공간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안쪽엔 또 빈 공간 활용할 수 있게 문까지 잘 달려져 있습니다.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욕실 보면은 굉장히 넓죠. 지금 여기 한 요 정도 되는 길이감 보유하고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세면대, 변기, 뭐 수납장이나 선반 모두 알맞고 고급스러운 우드톤으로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반대편 계단으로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이렇게 디귿자 형식으로 꺾이는 계단이 사실은 있기가 쉽지 않아요. 면적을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요거 등은 교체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넓은 폭으로 계단이 준비되어 있고 계단 쪽에 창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개방감 좋고 좁지 않은 그런 계단입니다. 저는 먼저 이 층으로 가볼게요. 네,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이 층 거실 공간도 다른 집보다 커요. 사 미터 정도 되는 공간입니다. 계단 빼고도요. 계단 위치까지 길게 하면 오 미터 정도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지금 티비 두시고 소파 두시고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거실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워낙 넓기 때문에 소파 두시고 여기다 테이블 두시면 아늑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층에는 방이 두 개입니다. 먼저 이쪽 편에 있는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두 개의 방들 중에 작은 방인데 열두 자가 나옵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을 지원이 되고요. 어, 티비 자리, 랜선이랑 전기까지 모두 빠져져 있고 반대편에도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다용도실 공간, 여러분들 이 층에서 세탁기 두실 수 있는 공간이 바로 이 공간이고요. 여기 공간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점 오 미터 정도라 세탁기 두시고도 조금 남을 거예요. 이렇게 공간감 모든 곳이 넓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에 있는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이 층 욕실이에요. 여기 고급 주택답게 바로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흰 팩걸로 들어가져 있는데 이거 따뜻한 공기까지 나오니까 머리를 이쪽에서 말리셔도 된다고 합니다. 샤워 부스가 완벽하게 쳐져 있어서 건식이랑 습식이랑 나눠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깥쪽에는 뭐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들로 이렇게 시공이 잘 되어 있으니까 고급 자재로 되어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보다 조금 더 넓어졌어요. 내부 공간은 조금 비슷하지만 이 뒤쪽으로도 공간이 더 있기 때문에 더 넓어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잘 갖추고 있고 창문도 거의 거실창처럼 세 개의 창으로 이루어진 걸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사 미터 정도 되는 두 번째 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제가 자료 화면을 보여드릴 텐데 상당히 넓은 지금 화장대 공간, 그리고 반대쪽에는 시스템 옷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 이렇게 편안한 옷들이나 이렇게 화장대 공간으로 쓰시고 붙박이장은 바깥으로 설치하셔도 돼요. 사 미터가 넘기 때문에. 이렇게 이 층 공간 모두 만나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층 공간 이동해 볼게요.
네, 마지막 삼 층 공간입니다. 여기서부터 카메라까지 얼마나 될지 여러분들 한눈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카메라까지 약 칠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세 번째 층의 길이감이에요. 여기 지금 층고가 한 반 정도 오시면 머리는 다는데 어, 놀이방으로 쓰시거나 아니면 지금 여기 밖에 테라스가 있으니까 테라스 용품들 쓰시거나 아마 어린 자녀가 있으시면 놀이방 등 정말 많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사실은 불을 끄더라도 그렇게 어둡지 않은 게 채광창이 잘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린이가 놀기에도 무섭지 않고 아늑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은 아마 소파 이렇게 두시고 여기다가 지금 뭐 빔 프로젝트를 싸가지고 누워서 영화 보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취미방으로 아주 좋은 곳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내부 공간은 삼 층까지 모두 만나봤고요. 마지막으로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바깥쪽 테라스에서 나왔습니다. 뭐 처음 인사드리는 옆집 테라스도 가져와겠는데 이쪽은 더 올려준다고 하니까 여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게 되면은 상당히 넓은 공간 또 나와요. 여기 이렇게 조명도 빠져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난간이나 데크까지 모두 시공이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더 추가적으로 돈 많이 들이지 않고 내 집의 테라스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좋은 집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집 모두 보셨습니다. 지금 문학동에서 가장 좋은 집, 사실은 인천 다 터, 통털어도 복복층이라는 집이 없기 때문에 정말 특별한 집 가지고 싶으신 분들이 정말 좋은데, 원래는 분양가가 사실 좀 높았습니다. 두 번 정도 굉장히 내려와가지고 억 이상으로 할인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집 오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세 개 층인데 오억대 정말 저렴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거의 사용하시는 면적이 칠십 평이 넘는 우리 집 평당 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내 집 마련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마치고요. 저는 다음 집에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